반가워요. 멍하진입니다. 오늘도 춘식이와 멍때리기 시작할게요. Let's go! 오늘은 춘식이의 breakfast를 준비해볼게요. 춘식이의 아침 식사는 커피를 내리는 걸로 시작합니다.
라이언이 춘식이의 카페인 조절을 위해 원두를 지키고 있네요.
우와!
바리스타 춘식이답게 직접 원두를 갈아서 커피를 내려볼게요. 원두는 18g을 넣고요.
뾰!
바리스타 춘식이 치곤 커피템도 부족하고 실력이 많이 어색해요.
어색하지만 열심히 커피를 내려볼게요. 얼음도 준비하고요. 귀찮으니까 얼음컵에 바로 커피를 내립니다.
애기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완성.
다음은 식빵을 구워볼까요?
춘식이 토스트기에 구우면 춘식이 얼굴이 식빵에 찍혀 나와요.
식빵 굽는 동안 계란과 슬라이스 햄을 구우면 되고요.
우와!
오늘은 식빵에 춘식이 얼굴이 잘 안 나왔네요.
뾰!
빵에 딸기잼과 크림치즈를 발라줍니다. 햄, 계란, 치즈, 야채를 올려주고요. 치폴레 소스와 발사믹 글레이즈를 뿌려주고 덮으면 완성.
케찹이나 마요네즈 넣어도 맛있겠어요.
마지막으로 메인 메뉴인 미리 쪄둔 고구마를 꺼내줍니다. 춘모닝 완성. 그럼 본격 아침 식사를 해볼게요.
우와!
그럼 먼저 고구마부터 먹어볼까요?
속이 잘 익었네요. 춘식이 숟가락으로 퍼먹으면 됩니다. 커피도 한 입 먹어주고요.
춘식이랑 사이좋게 얌얌.
다음은 춘식이 샌드위치.
춘식이도 한 입.
뾰!
단짠은 언제나 맛있네요. 오늘도 춘식이로 멍때리기 즐거우셨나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